널 좋아하는데 어쩔 티비.
어.
신체 백칠십구 센티미터, 육십오 킬로그램, A형 이백팔십 미터.
팔십
밀리미터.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되게 몸이 조금 안 좋아서 오늘 출석입니다.
네.
네, 결석입니다.
결석입니다. 결석입니다. 네, 결석입니다.
결석입니다.
보고 있지?
결석이에요, 여러분.
아니 뭐 하고 싶은 게 있어요, 아니면?
요시가 하고 싶은 게 있다고 아. 생각하는데.
아, 저 따로 없고요.
아, 형이 보여주고
너가 보여주고 싶은 게 있었잖아. 일 년 동안 준비해 왔잖아.
생각하고 있는 그거.
그걸 아, 맞다. 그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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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 육, 칠, 칠, 팔.
강세만리
왜 나 따라해?
오늘 촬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야, 요시도 한다. 요시도 한대.
야, 요시 한대.
요시 한대.
야, 요시
요시도 한대. 요시도.
그, 그래가지고 이렇게 한 가지의 자세를 유지하면서 이제
자, 요시. 아, 어머 그 버전을 해줄 수 있어?
자, 웃을 거야? 아, 오케이, 오케이.
엄마, 나랑 있자. 자, 도영이 해볼게요.
내가 아는 요시 형은 지금 들고 있는 수박으로 마지막을 마무리를 해.
내가 아는 요시는 내가 아는 요시는 뭔가 준비했어.
어.
아직까지는 베이직해요.
포카리, 유가리. 사랑해, 사랑해. 감사합니다.
이렇게 멤버들이 장난치면서 몸풀 동안 나홀로 열심히 몸을 푸는 이런 요시 같은 친구들도 있다는 거.
뭐야? 나도 할 수 있어. 너가 아사히구나.
보여줘! 뭐야? 진성 보여줘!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하이 큐!
큐! 어, 네, 이어폰 어디 갔지? 아, 여기 있다.
어, 어머! 밟아버렸네! 밟아버렸네!
왜? 너무 빨라서. 너무 빠, 빨라서.
할 수 있다.
어찌 우주로 가죠?
요시야 찾았어?
어.
굉장히 좋다는 뜻이.
한국에서는 졸업식 날 짜장면 먹는다. 진짜요? 어. 짜장면에다가 탕수육 안 먹으면 잡혀가 경찰서에. 진짜요? 진짜요? 아니야, 아니야. 진짜야. 형 그래서 두 번 잡혀갔었어. 안 먹으면 고등학교 다 못 올라가. 진짜야? 진짜 거짓말이야, 진짜. 맞아요.
무조건 먹게 해줘.
그러니까.
그랬더니 뜯고 팀 교환하면 된대. 그래서 지금 이 중에서도 한 명 교환이 돼 있는 우리 팀이랑 바뀌어 있는 거고.
예담이가 뜯으면 팀 바뀐다는데 진짜?
못 들었어.
요시야, 요시야, 이거 누나들이 바르게. 립밤. 너 여기, 여기 이쪽 발라, 이쪽. 이쪽.
김준규 물 마시게 하자 말기.
아, 형 그걸 당해요?
아니 아니 그걸 당해?
마쇼 형, 휴지 좀.
야, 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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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야.
도영이 세수했는데요? 아, 도영아.
집에 갈 거예요. 잘 먹겠습니다. いただきます。
ふうふうして食べよう。おかえり。
やめてよ。
おいしい？
역시 집에서 먹는 밥은 최고네요.
早く元気になってね。
은근히 겁이 없어 얘가. 내가 봤을 때 제일 빨리 웃는 사람 같아.
아, 이거 알아요. 팍 하는 거. 에이. 우와! 이거 다 먹어야 돼요?
잘하는데 요시 형?
안녕, 나는 요시야. 요시야, 나는 요시야. Yeah, man.
멋지다.
요시, 지금 이 순간 나를 웃게 하고 있는 사람들은 누굽니까?
역시
어? 역시? 코멘트 봐도 돼요?
예. 지금 이 순간 나를 웃게 하고 있는 사람들. 야! 어, 트레저 메이커. 예.
요시 너무 좋아.
어, 무슨 일이지, 요시?
요시야 한 말씀 해주시죠. 첫 데뷔를 심지어 트레저맵 오프닝으로 하게 되었는데
뭔가 저는 아직 아무것도 아닌데 저한테 그런 역할을 시켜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laughs> 나머지 열한 명 트레저 멤버 덕분에 일 등 했다고 생각합니다.
요시 형 Let's get it.
다 같이 할 수 있어서 되게 좋습니다. 제가 오늘 하면서 느낀 건데 연인 되게 힘들어요. 어머니한테 고맙다 해야 돼요. 조금이라도 부모님께 약간 효, 효도? 효도를 할 수 있는 기회가 된 것 같아서 사랑한다!
바이바이.